예, 오전에 시간 관계 때문에 조금 확인 못한 부분이 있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.
지난 8일경에 그 민주당 한 의원께서 그 지금 증인께서 말이죠. 그 HID 부대를 방문했고 거기서 부대원들의 훈련 모습도 자세히 체크했다. 외교를 담당하는 차장인데 왜 HID를 간 것인지 북파 공작원을 이용해서 내란을 획책한 의도가 아닌지 심히 의심스럽다. 이렇게 의혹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.
네.
이 내용 알고 계십니까?
네, 들었습니다.
예. 그러면 지금 그 1차장께서는 외교 파트를 담당하시고 2차장께서는 군사 파트를 담당하시고 그렇습니까?
저는 외교하고 이제 대북 관계도 담당을 해서, 예.
대북 관계. 그러면은 실제로 뭐 이런 부대원들의 훈련 모습을 보시고 한 사실은 있습니까?
가서 브리핑을 받고 간단하게 훈련 모습도 참관을 하고 왔는데요.
이게 시기가 언제쯤인가요?
2023년 6월 1일입니다.
2023년요.
네네.
이때 방문하셔가지고 방문한 목적이 무엇이고 그때 어떤 내용을 보신 겁니까?
주 방문 목적은 몇 년 동안 그 근무 수당이 열악하다 그래가지고 정보기관 관계자들하고 함께 격려 방문을 하면 그 처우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방문을 했습니다.
예. 당연히 이번 뭐 비상계엄 사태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죠.
그리고 그 당시 사령관이 또 그해 바뀌었기 때문에 최근 계엄 담당 연루가 돼 있는 정보사령관도 아니었습니다.
예.